기후 위기 시대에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에너지는 없을까요?
물론 있죠. 차세대 에너지 전환 시대의 최종 병기를 데려옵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원자의 수의 무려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와우.
와우.
정말 가장 이 우주에서 풍부한 물질. 뭡니까, 교수님?
이 화학식을 보셔도 여기 제일 많은 게 하얀색,
그 하얀 거, 예.
네.
하얀색 구잖아요. 이게 다 수소,
수소.
아,
수소거든요.
어.
네, 바로 수소입니다.
수소.
수소.
주기율표 일 번.
일 번, 일 번이죠. 일 번, 그렇죠.
H, H. <laughs> 예.
H, 가장 많은 거죠. 이 수소라는 거의 수가 물 숫자예요.
음.
수소에 물이, 물이 들어있다는 뜻, 물이
음. 네.
아.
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영어로는 hydrogen인데 hydro가 물이거든요.
음.
그다음에 gen이 이제 genesis, 만든다. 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것이다.
아.
Hydrogen.
그래서 수소라고 이제 물의 근원이다. 그런 뜻 갖고 있죠.
그랬구나.
그런 뜻이구나.
재밌죠. 또 기체 형태의 수소는 이제 무색 무취인데 공기보다 열네 배가 가볍습니다. 네, 수소를 에너지로 활용하려면 일단 태워서 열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네.
네, 그런데 이 친구가 너무 가볍다 보니까 지구의 중력도 잡아두기가 좀 힘들 정도로 정말 가벼운 거죠.
음.
그래서 이 기체에서 바로 연소 반응을 일으키는 게 쉽진 않아요.
사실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이 연구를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좋은 아이디어가 없을까. 그러니까 이걸 바로 그냥 태워버리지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찾아낸 것이 바로 이제 연료 전지예요.
맞습니다. 최근에 출시되는 수소차의 대부분이 바로 연료전지의 힘으로 달리는 거죠.
음.
계속해서 이 수소를 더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수소 연료전지로 움직이는 세상을 개척 중인 분들의 이야기를 저희가 들어봐야겠죠?
음.
이 분야 스페셜리스트를 어렵게 모셨습니다. 혜성 씨, 어떤 분입니까?
네, 오늘 모실 분은요. 세계 수소 전기차 시장의 리더로 수소 사회를 이끌어가는 현대자동차의 수소 비즈니스 기획팀 김상현 팀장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와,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간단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입사를 연구소로 해서 수소 연료전지 관련 연구를 십일 년 이상 했었고요.
<gasps>
음.
와,
수소 연료전지 사업을 구체화하고 실행하기 위해서 전담 사업 조직을 육 년 전에 만들었습니다.
와, 진짜 오래 하셨네.
거기 초기에 합류해서 지금은 국내 해외 수소사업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어, 연구하시다 그러면 기획 쪽으로 가신
이야.
네.
거군요.
어, 너무 멋지시다.
야,
아, 이 수소 에너지는 아직까지는 대중들에게 좀 낯선 에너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소 연료 전지라는 게 정확히 뭔지 궁금해요.
쉽게 말해 수소를 주입하면 전기가 나오는 하나의 발전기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음,
수소 전기차는 수소 저장 탱크에서 공급된 수소와 공기 중의 산소가 연료전지 스택이라고 하는 곳에서 전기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전기를 생성하는데, 이 과정에서 생성된 전기는 모터를 구동하여 차량을 움직이게 하는 원리로 부산물로는 물만 배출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수소 연료 전지가 미래를 밝히는 굉장히 중요한 새 에너지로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왜냐면은 이 과정에서 전기를 얻을 수 있고요.
네.
물만 배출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내연기관과 다르게 따로 배출되는 뭐 어떤 유해물질이라든지 어, 탄소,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 온실가스 대신 물이 나온다고요?
뭐 대신이라기보다 그냥 물, 끝.
너무 좋은데요?
네.
사실 이런 수소 연료 전지가 좀, 좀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천구백육십구 년에 그 인류 최초로 달에 아폴로 십일 호가 갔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그 아폴로 십일 호에 바로 이 연료 전지가 탑재돼 있었다고, 수소 연료 전지가.
오.
그, 그 우주선에 수소 연료 전지가 탑재돼 있었다고요?
그렇죠.
사실 그 당시에 이제 그 아폴로 미션 같은 경우는 정말 최첨단 기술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그 당시에 그걸 했다고?
음.
사실 그 시대에도 굉장히 앞선 기술이긴 했죠. 그런데 그 수소 연료 전지 덕분에 우주선에 정말 수많은 기기를 작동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전력을 생산하고 역시 물이 배출됩니다. 그 물도 깨끗한 상태의 물이기 때문에 닐 암스트롱, 최초로 달 착륙을 했던 닐 암스트롱이 식수로 마셨다고 합니다.
오. 이야.
아, 마실 수 있는 물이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와.
Altitude three, four miles now. Velocity two thousand one hundred ninety-five feet per second.
Fido flight, how you? Looking good, flight. G N C?
아, 제가 수소하니까 질문이 생각났는데 이 수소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완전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수소 생산, 수소 생산이 이루어진다고 하던데 막 뭐 쓰레기 같은 쓰레기 매립장에서 나오는 그런 메탄가스?
네.
음.
이걸 활용해서 수소를 만들 수 있다고.
되게 잘 아시네요. 사실 그 쓰레기가 썩을 때 메탄가스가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메탄을 보시면 여기 수소가 이렇게 무려 네 개나 달려
아유,
네네네.
있어요. 예, 씨에이치 포라고 하는데 이제 화학식으로 쓰면은, 그래서 이것을 고온에서 촉매의 반응을 일으키면은 이 탄소 C와 H를 떨어뜨려서 수소를 만들 수가 있어요.
맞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쓰레기에서 만들어지는 수소라 그래서 waste to hydrogen이라고 해요.
음. 어.
오.
Waste to energy, 저희가 약자로 더블유 투 에이치 방식이라고 표현을
음.
음.
하고 있는데요. 유기성 폐기물에서 수소를 추출하는 겁니다.
아.
음.
현대로템, 저희 그룹사 중에 하나의 현대로템에서 수소 개질기를 개발했고요. 실제 지금 현재 충주에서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와.
음.
그리고 그와 어, 다르게 하수 슬러지에서 수소를 만드는 방식도 있고요.
아.
음.
그거는 곧 청주에서 실제로 제가 사업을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이거 약간 업사이클링 개념이네요.
야. 네네.
진짜, 아니 이건 사실 뭐랄까 탄소 배출이 아니라 탄소를 흡수하는 수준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쵸.
음.
어.
근데 이 메탄에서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에서는 탄소가 또 생기지 않나요?
그러니까 사실 참 좋은 질문인데, 그러니까 그 컬러 수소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컬러 수소가 뭐죠?
색깔, 색깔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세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혹시 아세요?
네, 그레이 수소, 블루 수소, 그린 수소.
그린 수소 같은 경우는 이제 풍력 발전소, 우리나라 제주도에 가면 많이 있거든요.
네.
풍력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잉여 전기를 만들어서 그걸로 물을 전기 분해하면 수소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건 정말 아무런 그 어떤 그 다른 물질, 나쁜 물질 배출 없이 그냥 수소를 얻는 거니까 이런 게 그린 수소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 종류로 그 수소를 만들 방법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린이 제일 좋은 거구나.